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남편취미 활동을 참지 못하는 한국 여자들 영상의 댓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블락을 하나 보고 가시죠. 공무원 다니시는 분이 올렸습니다. 결혼하고 달라지는 이유가 뭐야 라는 제목입니다. 전 여친이 내가 게임하는 걸 싫어해서 헤어졌다라고 합니다. 게임 매니아이신 것 같네요. 일주일에 하루 3시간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과도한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일주일에 날 한번 잡아가지고 3시간 정도면, 이 정도면 심한 건 아니죠. 그리고 지금의 아내랑 연애할 때 내가 게임하는 걸 아내도 이해해주고 일주일에 한 번은 친구를 만나도 이해해줬다. 그런데 결혼하니까 갑자기 게임도 하지 말라고, 아, 줄이라는 것도 아니고 아예 하지 말라고, 이거는 좀 <laughs> 심한데. 그리고 친구도 한 달에 2번만 만나라고 하네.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참고로 신혼이고 애는 없다라고 합니다. 친구 만나는 거 한 2번 정도 줄이라, 뭐 요거는 조금 이제 자기랑 놀자는 거기 때문에 좀 이해는 되긴 되는데 아예 하지 말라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게임은 연애할 때는 이해해 주다가 결혼하고 나니까 아예 하지 말라? 이거는 제가 볼 때 그거죠. 스탑이죠. 스탑 널커. 자, 다른 분들의 의견. 스탑 해제다. 또 그 다음에 의견도 스탑 널커들 많이 나오네. 그 다음 의견도 스탑 널커지 뭐긴 뭐야. 또 다른 분의 의견도 마린의 비명소리가 들려. 또 다른 분의 의견도 남자고 여자고 스탑 널커 조심해야 된다. 결혼 전에 불안한 요소를 미리 확답을 받아야 해. 그 다음도 스탑 널커, 스탑 널커 당했네. 스탑 널커 당했네. 어서 와요 퐁퐁으로. <laughs> 스탑 널커론 현실이었네 라는 글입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는 원래부터 싫어했던 것 같아요. 싫어했는데 일단 여자 입장에서는 결혼까지 골인하려고 하면 참았던 거죠. 참았는데 이제 결혼에 골인했으니까 참지 않고 남편한테 게임하지 말라 그랬던 거죠. 스탑 널커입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나라 여자들이 싫어하는 남편취미, 낚시, 애니메이션 덕후, 오토바이 애호가, 게임 중독, 자동차 튜닝, 카메라에 빠진 남편, 물건 수집, 희귀 애완동물 키우기, 과거의 위키트리에서 나왔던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 지금 젊은 남자들이 게임을 좋아하잖아요. 일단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국 여자들보다는 일본 여자들이 좋습니다. 과거에 일본에서 이거 투표했을 때는 10,000명 이상이 투표를 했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이 13위 정도밖에 안 왔어요. 이게 10,000명이 넘었는데 111표, 13위 정도로 상당히 낮았습니다. 그리고 한국 여자들이 또 게임을 싫어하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좀 검색을 하다 보니까 한국 여자들이 남편들의 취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불만인데 그 불만만 관련돼 가지고 어떤 생각 때문에 이렇게 하는지 좀 나름대로 설명한 게 있더라고요. 한번 보시죠. 낚시를 싫어하는 거는 기본이 1박이고 위험하게 배를 타고 항상 가음이기 때문에, 그리고 애니메이션 덕후는 그냥 싫다, 혐오하는 거다. 제가 봐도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크 좋아하는 거는 죽어야 그만두고 생각보다 지출이 많다. 그리고 게임 싫어하는 거는 퇴근 후에도 게임, 주말 내내 게임 하기 때문인 거고, 자동차 튜닝을 싫어하는 거는 멀쩡한 차를 쓰레기로 만들고 돈도 많이 들어가고 같이 다니는 게 창피해서 싫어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 좋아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렌즈를 사고 또 사기 때문에 렌즈 값이 비싸잖아요. 그리고 출사 나간다시고 혼자 여행을 가기 때문에, 그리고 같이 따라가도 재미가 없어서, 또 자전거 타는 거 싫어하는 거는 자전거 말고도 자꾸 더 산다. 주말마다 혼자 나가 안 들어오고 가끔 병원에서 연락 오기 때문에. 그리고 헬스하는 남자 싫어하는 거는 밥상에 단백질 없으면 안 된다고, 그놈의 근손실, 그리고 자꾸 자기처럼 운동을 강요한다. 그래서 싫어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등산도 싫어하던데 주말마다 취해서 들어오고 등산 동호회 계집이 신경이 쓰이고 그렇다고 같이 가니 죽을 맛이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대한민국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편의 취미가 뭘까? 청소, 설거지, 요리, 빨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다른 사연 하나 보시죠. 건물주 남편이 불만인 아내입니다. 남편이 건물주고 월 970만 원 받나 봐요. 그런데 게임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불만인 케이스인데 서로 가치관의 문제인지 일하고 집에 와 맨날 같은 자리에서 같은 자세로 게임하고 있는 남편을 보면 뭔가 한심하다는 거죠. 집안의 모든 경제적인 부분을 제가 다 관리하고 있는데 남편이 원해서 모두 저한테 다 맡겼다고 합니다. 어이구, 그러면 경제권도 쥐고 있는 거네. 이것저것 낼 거 다 내고 매달 순수하게 남편 명의로 들어오는 월세가 970만 원 정도 됩니다. 제 월급은 세후 340 정도고요. 뭐 그러면 뭐 문제 없잖아요. 그런데 잔소리를 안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다가도 이따금씩 저도 모르게 참고 참다 한 소리씩 하게 됩니다. 게임하는 거 꼴 보기 싫다는 거죠. 그때마다 남편은 회사 다니면서 한 달에 900 넘게 어떻게 버냐. 난 충분히 가장의 노릇을 하고 있는 거다. 그냥 이렇게 평생 월세를 받으면서 게임하면서 살고 싶다. 그럼 건물 부모님 드리고 내가 회사 다니면서 월 200, 300 벌어오는 게 좋겠냐라고 하네요. 970만 원 큰 돈이죠. 제 월급의 3배 정도이고요. 정말 큰 돈인 거 저도 당연히 압니다. 그런데 돈을 떠나서 전 남편이 그냥 뭐라도 하다못해 알바라도 했으면 좋겠거든요. 남자가 쉬는 꼴, 노는 꼴을 못 보는 거예요.
10시간 일해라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하루 3, 4시간 정도 파트타임이라도요. 아니 이거 한다고 얼마 번다고? 어? 아니 나는 진짜 어이없는 게 뭐냐면 게임이면 돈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만약에 게임이 아니고 다른 취미생활이다. 돈 어마무시하게 들어갑니다. 게임이 젊은 남자들이 왜 취미생활을 많이 선택하냐? 그나마 비용이 잘 안 들어가고 그 대신 만족도는 높죠. 가성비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요즘 젊은 남자들이 게임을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게임이면 좋은 취미라니까. 그리고 이어서 그냥 남들처럼 아침에 일어나고 밤에 잠들고 낮에 일하러 가고 정말 제가 바라는 건 오직 이것뿐인데. 에이 설마 오직 이것뿐이야? 970 월세 들어오는 거 포기 안 할 거잖아. 하여튼 거짓말은. 이게 저희 남편한테 너무 과분한 부탁인 걸까요? 그런데 남편은 놀고 먹어도 매달 돈이 들어오는데 굳이 내가 몸 힘들어가며 내가 왜 일을 해야 해? 라는 입장입니다. 이 얘기를 계속 듣다 보니 저도 세뇌가 된 건지 이제 궁금해져서요. 하여튼 이런 내용입니다. 남자는 33살이고 아직 아이가 없대요. 그리고 계획도 아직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진짜 아니 남자는 남자로서 할 역할 충분히 한 거고, 그리고 게임이라는 취미가 여자들은 왜 그리 싫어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다른 취미에 비하면 정말 건전하고 가성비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밖으로 나가는 취미 같은 경우는 위험도 있죠. 여자하고 만남이 생기면 불륜의 확률도 올라가는 그런 취미에 비하면 상당히 좋은 취미인데 이상하게 대한민국 여자들은 남자들 게임하는 걸 싫어해요. 그러면서 본인들의 또 취미는 또 인정해 달라고 하고, 남자들을 그냥 자기들 밑으로 보는 것이 아닌가. 동등한 관계로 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발작들을 하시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참 듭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다른 분들한테 많이 두들겨 맞았나 보더라고요. 댓글 보겠습니다. 정확한 팩트 알려줄까요? 취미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취미생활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돈이 나가는 취미생활이 싫은 거고, 그거 잠깐 쉬는 게 꼴보기 싫은 거예요. 그 쉬는 시간에도 돈 벌어와라 이거입니다. 제가 봐도 이 심리인 것 같아요. 그 시간에 차라리 돈을 벌어오든지, 돈을 안 벌어오면 육아라든지 집안일을 도와라. ATM기 주제에 말이야. 건방지게 쉰다고? 노예 주제에 쉰다고? 이 마인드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리고 이 글의 제 댓글을 보면 남자의 취미활동도 인정을 못하는 건 그 남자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반증입니다. 그 남자를 진짜 좋아하는 여자는 그 취미활동을 같이 하려고 하거나 최소한 같이 안 하면 응원을 해줍니다. 라고 하셨어요.
제가 봐도 이런 것 같아요. 뭐 사랑하는 사이라고 한다면 뭐 그렇게까지 화낼 정도는 아니죠. 최소한 뭐 같이 하려고 노력을 해본다든가 같이 못한다면 그래도 응원하는 정도로 갈 것 같은데, 심지어 게임기 같은 거 욕조에 버린다든가 뭐 등등 많은 케이스가 있잖아요. 조건 보고, 즉 이 조건이 뭡니까? 돈 보고 결혼했기 때문에 여자들이 남자의 취미 활동에 대해서 그렇게 화를 많이 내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참 대한민국 남자들 보면 <laughs> 참 안타까워요. 취미생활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래서 하여튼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국 여자보다 일본 여자들이 게임에 대해서는 되게 관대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여자 좀 만나보면 괜찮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